예, 영상 하나 또 찍어 보겠습니다. 그럼 장면 전환하겠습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요, 성매매의 진짜 안 좋은 점을 알아보겠습니다. 물론 법에 위반되고 도덕적으로 문제가 있죠. 그런데 그런 걸 떠나서 성매매가 또 나쁜 점이 있습니다, 제 생각에. 이제 이걸 알아보겠는데 일단 나눠보겠습니다. 그래서 성을 파는 자, 그래서 업소녀나 뭐 술집 여성 혹은 호스트들 입장에서, 그리고 또 하나는 성을 사는 자, 고객 입장, 이렇게 나눠봤습니다. 그래서 성을 파는 자 입장에서 안 좋은 점 말씀드리면, 첫째, 근로의욕이 저하됩니다. 무슨 얘기냐면은요, 근로의욕 뭡니까 이게? 일해서 돈 버는 그 욕구죠. 일해서 돈 버는. 근데 대다수 업종은 어떻습니까? 굉장히 힘들죠. 남의 밑에 들어가면 쥐꼬리만한 월급 받으면서 싫은 소리는 다 들어야 되죠. 그리고 아침 저녁으로 힘들게 출퇴근도 해야 되고. 그래서 대다수 근로자들은 굉장히 힘들어합니다. 제가 노무사라 너무 잘 알아요. 그럼 사장님들은 쉬우냐? 그것도 아니죠. 사장님들은 자본이 있어야지 사업도 시작할 수 있고, 그렇게 자본이 없으면 대출 받아야 되는데 이자는 누가 냅니까? 그럼 본인이 책임져야 되죠. 그리고 잘못해서 사업 망하면 쫄딱 본인이 다 그걸 책임지니까 신용불량자 바로 되죠. 그리고 대다수 업종이 요즘 경쟁이 다 이미 포화가 됐기 때문에 사업에서 성공하기 힘들죠. 그래서 이처럼 근로자든 사장님이든 먹고 살기 굉장히 힘들어요. 근데 성매매는 어떻습니까? 물론 성매매가 뭐 힘들다, 이상한 손님 만날 수도 있다 하지만 또 상대적으로 거기 또 몸이 익으면 또 그냥 그게 편한 사람들도 있어요. 일반적인 근로, 일반적인 정상적인 일보다는 쉽다고 볼 수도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그 성매매에 몸이 익으면 어떻게 돼요? 다른 정상적인 일을 못합니다. 다른 정상적인 일을 하려면 월급은 조금 받는 반면에 굉장히 싫은 소리도 감수해야 되는데 그걸 못 견뎌요. 여러분, 그 일본 AV 있죠? 일본 adult video, 일본의 공식적인 포르노. 일본은 아마 정책적으로 그걸 밀어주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, 뭐 여배우들 보면 수천 명이죠. 근데 그 사람들 중에 보면 인기 있는 사람들 중에 보면은 인기 있는 일본 AV 여배우들은 돈 많이 번 다음에 빠이빠이 하고 떠나요. 더 이상 이거 안 찍겠다고. 그리고 이제 정상적인 일로 갑니다. 근데 그중 상당수가 보면은 몇 년, 몇 달 뒤에 다시 돌아와요. 왜? 정상적인 일에서 돈 버는 건 너무 힘드니까. 그냥 AV 찍는 게 자기는 그게 몸에 익었으니까. 그래서 이처럼 근로 의욕을 저하시키기 때문에 일단 성매매에 몸이 익은 사람들은 나이 먹고도 또 힘들어지면 또 성매매해요. 그게 굉장히 안 좋은 점입니다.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눈만 높아짐. 일부 인기 있는 뭐 업소녀나 호스트들은 인기가 좋다 보니까, 외모가 출중하고 인기가 있다 보니까 뭐 고객들이 막 만나달라고 그러죠. 그러니까 당연히 어떻게 돼요? 돈을 액수를 올리죠. 돈을. 그러면 그 높은 금액을 낼 수 있는 사람들은 별로 없죠, 사회에. 그럼 뭐 전문직이나 굉장히 돈 많이 버는 대단한 사람들을 고객으로 상대하게 되는데, 그러다 보면 어떻게 돼요? 본인도 착각을 해요. 내가 정말 대단한 사람이라서 이런 대단한 사람들을 상대하나 보다.
그래서 상대가 뭐 전문직이다, 뭐 의사다, 판사다, 지금 뭐 잠깐 문제가 있을 수도 있는 발언이지만 그런 사람들도 당연히 성매매 안 한다는 보장은 없으니까는요. 그래서 그렇게 대단한 사람들 상대하다 보면 눈이 높아져서 나도 대단한 사람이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다 착각입니다. 본인은 그냥 성매매 하는 사람일 뿐이에요. 본인의 사회적 지위가 올라간 게 아니에요. 근데 이 사람들은 눈이 높아져서 착각을 하고, 그러니까 나도 내 수준에 맞는 사람들과 어울려야지. 그래서 성매매뿐만 아니라 일상생활에서도 대단한 사람들하고만 만나려고 그러는데 대단한 사람들이 이 사람들을 만나주나요? 일상생활에서? 안 만나주죠, 대부분. 그러다 보니까 인간관계가 파탄으로 흐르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성을 사는 자 입장, 고객 입장이죠. 고객 입장에서 가장 나쁜 점 중에 하나는 섹스 중독입니다. 중독. 그래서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일본은 그 AV 시장, adult video 시장이 활성화돼서 아주 하루에도 수십 편 새로 나오는데, 그러다 보니까 거기 이제 맞들인 사람들은 또 어디 새로운 비디오, 이쁜 여배우 없나 그것만 계속 쳐다봐요. 그러니까 중독이 된 거예요. 이와 마찬가지예요. 성매매도 중독이 되면은 계속해서 그 어디에 좀 이쁜 여자 없나, 어디에 멋진 남자 없나 이것만 찾고 그 사람들이랑 이제 성관계 하는 것만 생각하니까 그냥 중독이 돼버려요. 중독이. 그래서 일상사가 힘들어지는 경우도 저는 왕왕 봤다는 거, 이런 사람들. 그 다음에 사랑이 어려워짐. 이게 가장 중요한데, 사랑은 어떻게 하나요, 보통? 만나고 서로 가볍게 얘기 나누고, 그러다 내 마음 표시하고 상대의 마음 알고, 그리고 또 어떻게든 가까워지려고 그러고, 그러다가 공통 분모를 찾고, 그러다 친해지고, 그래서 이제 사랑에 빠지고 그 사랑을 확인하는 마지막 그 행위가 섹스죠. 그런데 성을 사는 사람들은 돈만 주면 얼마든지 쉽게 바로 그 자리에서 성행위를 할 수 있으니까 그 성행위까지 가는 그 사랑을 얻기 위한 과정들이 너무 귀찮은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게 몸에 배면은 나중에 사랑을 해야 되는데 굉장히 힘들어져요. 아, 그냥 돈 주면 바로 섹스할 수 있는데 뭔 이 귀찮게 사랑까지 해야 되고 과정을 다 거쳐야 되나. 그러다 보니까 제때 결혼을 못하고 제때 연애를 못해서 나중에 굉장히 힘들어집니다. 그래서 마지막으로 그나마 쉴드 쳐줄 수 있는 경우를 보겠는데요. 진짜 힘든 일이 있었다. 진짜 어려운 일이 있었다. 그래서 정말 술 많이 먹었고 술김에 진짜 그냥 어쩔 수 없이 한번 성매매 했다. 이 정도는 눈 감아줄 수도 있겠죠. 왜냐하면 인간도 동물이고 모든 동물은 욕구가 있고 성욕은 엄청나게 강한 동물적 욕구 중에 하나니까. 아니면 이런 거 한번 생각해 보세요. 갑자기 목돈이 필요해졌다. 뭐 집에 큰일이 생겼다. 뭐 가족이 아프다. 그래서 그 돈을 벌려고 어쩔 수 없이 몇 달간 짧게 성매매를 했다, 내가. 그 정도는 또 사회에서 용인해 줄 수도 있죠. 그래서 지금 말씀드린 이런 경우는 사회에서 어느 정도 용인해주고 눈 감아줄 수도 있지만, 그렇지 않은 성매매, 너무 성매매에 빠져서 오래 하고 이러면은 그건 별로 좋게 안 보인다는 거. 그래서 다시 제가 장면 전환해서 말씀드리겠는데, 성매매는 가급적 안 하는 게 좋습니다. 안 하는 게 좋고, 지금 말씀드린 이런 단점들이 너무 치명적이기 때문에 가급적 성매매 하지 마시고 여러분 건전한 이성교제 그리고 아름다운 사랑 하시길 바라면서 영상 이만 마치겠습니다.